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1장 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네, 오늘 말씀 영어 성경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1 John chapter 1 verse 4. We write this. 우리가 write 쓰다란 동사고요. This 이것을 쓰는 것은 to make our joy. 네, to make 무엇을 만들기 위해. 네, to 부정사라고 아마 알고 계실 텐데요. 무엇을 하기 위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무엇을 만들기 위해냐면 our joy, 우리의 기쁨을 complete, 온전하도록, 완전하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것을 쓴다라는 거예요. 네, 오늘 개역개정에서는 incomplete 부분을 충만하게라고 해석을 했고요. 네, 오늘 내용은요. 이 영지주의 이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선포하고 교제를 강조하며 또 기쁨을 완성하도록 격려하는 사도 요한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한 줄씩 따라서 읽어주세요. We write this. We write this. We write this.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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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omplete 발음하실 때는요. 강세가 뒤에 가거든요. Complete 아니고요. Complete. 뒤에를 더 강조해서 읽어주세요. 네, 이번에는 함께 읽기 해보겠습니다. 총 9번 읽을 거고요. 점점 빠르게 3번씩 저와 처음부터 끝까지 동시에 같이 읽어주세요. 먼저 아주 천천히 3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네, 더 빠르게 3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네, 더 빨리 3번 해볼게요. 시작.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네, 이번에는 한 줄씩 암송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쓰는 것은 We write this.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To make our joy complete. 네, 전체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We write this to make our joy complete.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 영작 퀴즈 내드릴게요. 주님, 제 삶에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기쁨은 joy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래에 있는 단어도 사용해서 오늘 문장도 영어로 완성해 보세요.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